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군사 무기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육군이 사용하고 있는 케이엠 사오공 어, 닷지차 아시죠? 그런데 우크라이나 전장에 닷지차가 등장했습니다. 아니, 한국이 만든 이 차가 어떻게 이 군용차가 우크라이나 전장에 나타나는지, 그럼 우리 정부가 준 건지, 이게 어떻게 된 내용인지, 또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앞으로의 전망은 또 어떤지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아, 그리고 폴란드에서 뭐 지금 뭐 엄청난 이 방산 전시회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에 천무 다련장 로켓의 폴란드 버전이죠. 호마르 K가 우리 천무에 들어가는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탄 로켓탄이죠. 그리고 케이티즘, 예, 탄도미사일이죠. 이런 것들을 사격 시연하기 위한 준비에 들어갔다. 그래서 이 폴란드 네티즌들이 열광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아, 또 그리고 여기에 스웨덴과 노르웨이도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인지 같이 보겠습니다. 신인균의 군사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다섯 가지 단신을 먼저 보겠습니다. 네덜란드가 우크라이나에 공유하는 소해함, 어, 기뢰를 제거하는 군함이죠. 이 교육을 곧 시작한다라는 소식에서부터 리비아 동부 반군이 남쪽에 있는 차드 국경 반군 지휘소를 공격했고 교전 중에 있다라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보겠습니다. 네덜란드 해군에서 퇴역하는 알크마르급 소해정 여섯 척 가운데 두 척을 우크라이나군에 넘기기 위한 운용 요원 교육이 현지에서 곧 시작된다는 소식입니다. 구월부터 시작되는 현지 교육을 통해 우크라이나는 최초의 서방제 소해함을 얻게 될 예정인데요. 훈련은 내년 상반기 중 끝날 예정이지만 그때까지 보스포러스 해협이 열릴지는 두고 봐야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지토미르 지역에서 훈련 중이던 엘 삼십구 훈련기 두 대가 충돌해 추락한 사고를 놓고 러시아가 또 선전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미 엘 삼십구 훈련기의 잔해가 확인된 마당에 러시아 당국은 우크라이나의 미그 이십구 전투기 두 대가 킨잘 극초음속 미사일을 요격하려다가 충돌했다는 황당한 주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미국이 구월부터 우크라이나 조종사들을 대상으로 에프 십육 교육을 시작한다는 소식입니다. 구월부터 샌안토니오 렉랜드 공군기지에서 영어 교육을 우선 실시하고 교육 일정과 수료 상황을 고려해 주방위군 부대인 제백육십이 전투비행단에서 순차적으로 에프 십육 운용 교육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비행단 측은 에프 십육 교육이 시작된다면 오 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릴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잊을만 하면 음주 사고를 내는 러시아군은 전쟁 중에도 참 한결같은 것 같습니다. 러시아 산트페테르부르크에서 러시아군 호송대의 우랄 트럭이 음주운전 사고를 내 최소 세 대의 민간인 차량들을 들이받아 세 명의 사망자와 세 명의 중상자를 냈다는 소식입니다. 니제르 쿠데타로 아프리카 북부가 시끄러운 가운데 리비아 동부 지역을 장악하고 있는 군벌 세력인 하프타르가 남부 국경을 접하고 있는 차드 반군 거점을 공격해 교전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하프타르 측은 무장 갱단을 소탕하기 위한 작전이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아프리카의 소란이 차드까지 확산될 전망입니다. 네, 이 배입니다. 소해함인데 기뢰를 탐지하고 그걸 이제 제거하는 어, 이런 임무를 수행하는 군함이죠. 어, 이걸 네덜란드가 천구백팔십이 년도부터 천구백팔십구 년도까지 여섯 척을 건조를 했고 그걸 이제 퇴역에 들어갔는데 그 중에 조금 후반기에 생산된 거 그걸 두 척을 우크라이나에 준다고 합니다. 지금 우크라이나가 전쟁 중에 러시아가 기뢰를 워낙 많이 뿌려서 흑해가 지금 뭐 기뢰 난장판, 굉장히 우려스러운 상황이죠. 그래서 이게 앞으로 우크라이나에 전달되면 뭐 어떤 큰 역할을 하게 될 것 같은데 오백십 톤짜리입니다. 작습니다. 이 오백십 톤짜리 기뢰 제거함인 이 소해함이 에, 교육은 곧 들어가는데 문제는 전쟁이 끝나야 튀르키예가 이 보스포러스 해협의 군항 통항을 허가를 해주죠. 그래서 언제 들어갈 수 있을지는 알 수 없습니다. 자, 우크라이나 훈련기 엘 삼십구, 어, 두 대가 충돌해서 세 명의 조종사가 사망했죠. 정말 안타까운 일인데요. 근접 공중전, dogfighting 훈련을 하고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잔해하고 다 확인됐죠. 엘 삼십구 훈련기 다 확인됐는데 러시아는 여기다가 또, 어, 자기 국민들을 속이는 거짓말을 합니다. 어떻게 하냐? 자기네들이 킨잘 극초음속 미사일 쏘았는데 우크라이나가 이걸 요격하기 위해서 미그 이십구 전투기 두 대를 가지고 와서 이걸 요격하러 들어왔었고, 그러다가 어, 조작 실수로 자기네들끼리 충돌해서 미그 이십구 전투기 두 대가 추락했다 라고 하면서 우크라이나 쌤통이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정말 러시아 국민들 바보로 하는 건지 어떻게 입만 열면 정부가 저렇게 거짓말한 것인지 기가 찰 노릇이죠. 자, 미국이 우크라이나 에프 십육 훈련 영어 교육부터 하는데 구월부터 시작한다. 그리고 영어 다 되고, 어, 뭐 준비가 다 되면 차츰차츰 단계를 밟아갈 텐데, 어, 에프 십육 조종 교육을 시작하면 오 개월 정도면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뭐 초등교육, 중등교육, 고등교육 다 거치고 조종교육 다 거치고 올라온, 에, 그런 조종사들에게 오 개월 걸린다 그 말이지요. 영어 교육부터 시작해서 오 개월 만에 끝낸다는 아니고, 어, 그런데 이 미 유럽 공군 사령관의 말을 들어보면 기존 전투기 조종사를 불러와서 에프 십육으로 기종 전환해주는 게 아니고 완전히 그냥, 어, 신참, 어, 학생 조종사들을, 어, 그들을 양성해서 애초에, 에, 그냥 에프 십육부터, 어, 운용하게끔 하는 이런 프로그램으로 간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네덜란드 같은 경우도 육십팔 개월 걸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어떤 프로세스를 어, 거쳐서 에프 십육을 운영하게 할지 좀 궁금하긴 한데 아무튼 어, 좀 빨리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러시아군 우랄 트럭이 에, 들이받고 차량을 들이받고 뒤집어져 있죠. 여기 이제 에, 프랑스 시트로엥에서 만든 어, 승합차, 이걸 들이받고 짓밟고 올라갔어요. 그래서 여러 명이 죽거나 다쳤는데 음주운전 했답니다. 아침에, 아침에. 밤에 얼마나 술을 많이 먹고 운전을 했으면 아침에도 안 깨가지고 아마 잠을, 어, 자면서 운전을 했겠죠. 어, 그래서, 어, 마주온 차를 들이받고 밟고 올라가고 자기는 또 넘어졌습니다. 뭐 술을 먹고 탱크를 몰고 공군기지로 쳐들어가는, 어, 러시아군도 있었고, 미사일을 싣고, 어, 커브를 틀다가 넘어지는 이런 트럭도 있었고 한데 정말 참 여러 가지 가지가지 합니다. 자, 리비아는, 어, 서부와 동부로 지금 완전히 분열되어 있죠. 그래서 리비아 서부에 트리폴리 수도가 있고 그 수도를 장악하고 있는 정부군, 그리고 리비아의 동부 지역을 장악하고 있는 하프타르 반군, 뭐 이렇게 두 세력이 충돌을 하고 있는데 자기네들도 반군인 주제에 이 하프타르 반군이 그 남쪽에 있는 차드의 반군을 때려버린 겁니다. 그래서 반군끼리 지금 리비아 반군과 차드 반군이 전투가 벌어지고 있다라는, 이 아프리카가 난장판으로 들어가고 있는 이런 상황. 또 차드의 또 접경 국가가 또 바로 니제르 아닙니까? 니제르 지금 쿠데타가 일어나서 어 지금 뭐 아프리카 어 국가 여러 국가들이 나이지리아를 중심으로 해서 들어간다라고 하는 상황에서 정말 아프리카가 난장판으로 바뀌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자, 중요 소식 들어갑니다. 오늘은 국뽕입니다. 보겠습니다. 폴란드가 최근 인수한 천무 다련장 로켓의 현지화 버전 호마르 K 현지 시험 발사 준비를 거의 마쳤다는 소식입니다. 폴란드 현지 소식통들은 이제 폴란드가 숙적 벨라루스의 심장부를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됐다며 열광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폴란드 피지젯 그룹과 함께 폴란드군에 납품하고 있는 호마르 K 다련장 로켓 시스템이 현지에서 로켓 포드와 전술 탄도탄 포드 적재 시연을 마치고 발사 준비 과정을 거의 마무리했다고 현지 소식통들이 팔월 이십칠일 리포트했습니다. 피지젯 그룹 관계자로 추정되는 현지 소식통은 이번 주 호마르 K 다련장 로켓의 로켓 포드 장착 시연과 케이티즘 장착 시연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됐다라며 기상 등 여건을 고려해 조만간 발사 시연도 이루어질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그가 공개한 사진에는 호마르 K 시스템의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로켓 포드와 케이티즘 미사일 포드가 각각 한 개씩 장전되는 모습과 모든 무장을 장전한 호마르 K가 해안에서 방해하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는데요. 해당 사진은 호마르 K 일 호 차량이 한국에서 시험 발사를 실시하기 전 폴란드 측 관계자들과 함께 진행한 시연 장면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는 폴란드는 이백팔십팔 문의 호마르 K 시스템과 이만 삼천 발의 로켓탄을 삼십오억 달러에 구매했다라며 이 시스템은 폴란드군의 인접 적성국의 심장부를 강타할 수 있는 전략 타격 능력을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폴란드는 천무 탑재용으로 개발된 일반 고폭탄두 버전의 케이티즘 일 이형을 수백 발 계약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와 별개로 현재 개발 중인 사거리 이백구십 킬로미터의 케이티즘 투도 구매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케이티즘 투는 현재 개발 완료 단계로 열압력 탄두와 고폭 탄두 버전이 모두 개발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미사일은 최근 벨라루스가 도입한 핵탄두 탑재 이스칸데르 M에 대응하는 전략무기로 폴란드군 최강의 전략자산이 될 예정이어서 폴란드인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현재 천무와 케이티즘 조합은 인접한 노르웨이, 스웨덴 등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번 폴란드 신속 전력화가 인접국에 대한 연쇄 수출로 이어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대단합니다. 이 우리 천무 다련장 로켓의 트럭을, 예, 운반 트럭을 폴란드제 트럭으로 바꾸어서 호마르 K라는 이름으로 폴란드가 이제 수입해 가죠. 어, 그 체계 통합을 한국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다 해줬고, 어, 그래서 이 폴란드가 이 사진을 공개를 했어요. 자, 여기에 지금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로켓 여섯 발이 장전돼 있죠. 그리고 또 뭔가 크레인으로 뭔가를 또, 어, 걸었습니다. 그리고 올립니다. 어, 동그란 게 하나가 있네요. 바로 케이티즘 탄도미사일이죠. 그래서 우리 천무가, 어, 미국의 하이마스나 또는 미국의 엠엘알에스처럼 로켓 여섯 발을 쏘든지 탄도미사일 한 발 쏘든지 이걸 선택할 수 있어요. 하이마스는 로켓 여섯 발, 탄도미사일 한 발, 엠엘알에스는 로켓 열두 발, 탄도미사일 두 발, 우리 천무도 로켓 열두 발, 탄도미사일 두 발인데 엠엘알에스보다 절반 가격의 아주 저렴한 가격. 그럼 뭐가 좋습니까? 천무가 좋죠. 어, 하이마스는 이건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아니, 동구권 국가들, 하이마스 사는 국가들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왜 삽니까 그걸? 하이마스는 미국이 전 세계를 상대로 전쟁을 하니까 수송기에 실어서 신속하게 지구 반대편으로 전개시키기 위해서 울며 겨자 먹기로 엠엘알에스에 들어가는 열두 발의 로켓을 여섯 발로 줄인 거예요. 씨 백삼십 수송기에 실으려고. 그런데 동구권 국가들, 폴란드, 뭐, 어, 이탈리아, 그리스, 또, 어, 다른 뭐 슬로베니아, 체코, 이런 나라들이 수송기에 실어서 뭐 다른 대륙으로 전쟁하러 갈 일이 있습니까? 없죠. 지구가 멸망해도 안 갈 겁니다 아마. 그럼 뭐합니까? 그걸 왜 삽니까? 비싸고 화력이 반밖에 안 되는데 이거 사요, 천무. 그래서 저는 천무가 가장 예, 가능성이 높다, 대박 터뜨릴 가능성이 높다 했는데 폴란드가 일단 사갔습니다. 그래서 요거 보여주었다. 그러면서 또 이 사진도 또 공개를 했어요. 쏘는 거죠. 그런데 이게 한국에서 실시한 사진이에요. 그 말은 지금 이번 폴란드 엠에스피오 방산 전시회에서 우리도 실제 쏜다 라는 예고편인 것입니다. 자, 그 실제 쏘는 것을 동구권 국가들 그리고 인접한 북유럽 국가들 다 와서 보겠죠. 와, 이거 괜찮네. 그래서 이 폴란드 네티즌들이 지금 이거 하는 거 보고, 야, 우리 이백구십 킬로미터짜리 케이티즘 투 들어오면 벨라루스의 수도 민스크, 우리 국경에서 이백팔십 킬로미터인데 그게 그냥 우리 타격할 수 있어. 벨라루스가 며칠 전에 이스칸데르 미사일 에, 부대가 특수 무장 투발 훈련을 했다라고 선전을 했어요. 이스칸데르 미사일 발사대 포대를 러시아로부터 받았죠. 받았는데 그 러시아는 여기 전술 핵탄두 탑재 버전이다. 그래서 핵탄두 핵을 벨라루스에 제공해줬다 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벨라루스가 그 이스칸데르 미사일 가지고 어, 특수 무장 투발 훈련했다. 이 말은 핵무기 투발 훈련했다. 그 말 아니겠습니까? 어디에 쏘겠습니까? 사거리가 오백 킬로미터니까 당연히 폴란드겠죠. 그러니 이제 폴란드가 저것들이 우리에게 핵을 쏴? 훈련이지만 우리 어떡하지? 하는 중에 이제 이 호마르 K 들어가는데 여기 케이티즘 투 이백구십 킬로미터. 자, 너 핵 쏘면 우리는 이거 많이 산다면 이백팔십팔 대니까 여기 두 발씩 들어가면은 예, 오백칠십 발 그냥 한 방에 날려버리는 거야. 민스크 핵을 우리는 맞아도 너희들은 재래식 미사일 오백칠십 발로 그냥 싹쓸이 해버려 그냥 라고 하면서 아주 환호하고 있다고 하는데, 바다 건너에 있는 스웨덴, 노르웨이도 이거 굉장히 관심이 많다고 해요. 특히 노르웨이는 콩스버그에서 합작 생산하자, 그래서 노르웨이 좀 팔자 라고 제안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좋은 소식 들려오기를 기대합니다. 자, 그런데 우크라이나 전장에 한국군 무기, 한국군 트럭이 등장했습니다. 보겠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우크라이나에 지원된 바 없는 한국형 기동 차량 케이엠 사오공, 일명 사오톤, 그리고 다치차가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에서 상당히 호평을 하고 있는데 우크라이나 아무래도 해당 차량 지원을 원하는 분위기입니다. 우크라이나 육군이 한국산 전술 차량인 케이엠 사오공을 인수해 전선에 투입했으며 박격포 지원 차량으로 활약하고 있다고 현지 오신트 소식통이 팔월 이십칠일 리포트했습니다. 소식통들은 최근 우크라이나군이 국산 박격포 엠 일이공 십오 탑재 화력 지원 차량으로 한국산 케이엠 사오공 모델을 운용 중이라며 해당 차량의 성능이 상당히 좋다라고 전했습니다.
해당 차량들은 지난 이천십오 년 기아자동차가 우크라이나에 수출한 물량이었는데요. 이 차량을 수입해 개조 후 우크라이나군에 납품할 예정이었던 현지 업체 보흐탄 모터스가 파산하면서 오랫동안 창고에 보관되어 있던 물량들이었습니다. 해당 차량은 우크라이나 정치인 세르게이 프라툴라가 경매를 통해 대당 십이만 팔천 흐리우냐, 대당 한화 약 사백육십삼만 원에 스무 대 전부를 낙찰받아 개조 작업 후 우크라이나 육군에 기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당초 우크라이나 육군은 이천십오 년 이 차량을 발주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 차량을 박스카로 개조해 지휘 통제 차량으로 사용할 예정이었는데요. 케이엠 사오공의 출력과 등판 능력이 우수하다는 평가가 나오자 이를 박격포 운용 차량으로 개조해 자국산 박격포를 탑재하는 것으로 계획을 변경했습니다. 현재 이 차량들은 한국군과 비슷한 도색을 하고 남부전선에서 화력 지원 차량으로 맹활약하고 있는데요. 운용 부대원들은 잔고장이 거의 없고 조작이 간편하다라며 호평을 쏟아내며 추가 도입을 희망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실제로 케이엠 사오공은 차량 정비 인프라가 대단히 취약한 아프리카 지역에서 우수한 신뢰성과 힘을 가진 테크니컬 차량으로 애용되고 있는데요. 케이 일오일 계열 차량 도입으로 도태되고 있는 일부 차량을 인도적 차원에서 공유하는 방안을 고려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네, 이 사진이에요. 자, 여기 아주 굵은 이 구경의 박격포가 보이네요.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예요. 자, 그리고 그 뒤에 서 있는 차량들 많이 보셨죠? 군대에서 닷지차, 예, 케이엠 사오공, 어, 사오돈차, 어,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현재 전 세계에서 오직 우리 기아 자동차만 생산하는 차량이에요. 근데 이게 우리 한국군 도색하고 똑같아요. 도색도 지금. 우리 한국 육군 도색입니다. 이거. 한국 육군 도색 그대로 지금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등장했어요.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우리 대통령이 어, 뭐 인도적 차원에서라도 지원을 한다고 하더니 정말 지원해 준 건가? 그래서 조사해 봤더니 그게 아니고 이천십오 년도에 기아 자동차가 보흐단 모터스란데 스무 대를 팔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보흐단 모터스가 이 상태로 산 겁니다. 그래서 앞에 에, 이 캐빈 뭐 이거 그대로 있고 뒤에 에, 짐칸 없죠. 여기에 박스를 얹어서 통신용, 지휘용 박스카로 쓰려고 하고 가져갔는데, 야, 보니까 그 자주 박격포로 쓰면 더 좋겠다. 왜냐? 일제 토요타 이 소형 트럭에 이런 식으로 백이십 밀리미터 자주 박격포를 얹어서 쓰는 거 봤는데 너무 좋아. 그러면 이 케이엠 사오공도 힘 좋고 고장 안 나고 하니까 우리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 하던 차에 보흐단 모터스가 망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게 그냥 창고에 있던 걸 발견한 겁니다. 그래서 경매를 통해서 대당 사백육십삼만 원에 스무 대가 팔렸는데 그걸 정치인이 산 겁니다. 정치인이 사서 그걸 군에 기부를 한 거죠. 그걸 이제 우크라이나군이 가져가서 박격포 뭐 이런 스타일로 만들진 않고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 운반용 차량으로 어, 쓰게끔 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왜 이 사진 공개했을까요? 한국군이 지금 소형 전술 차량 케이 일오일 그거로 어, 닷지차를 다 바꾸고 있는 추세죠. 그러니까 니들 지금 계획하고 있는 거 많은 거 우리 정보 수-, 수집했다니까? 근데 이거 써보니까 고장도 안 나고, 어, 등판력도 좋고 너무 좋네. 그러니까 그 퇴역하는 거 그거 좀 깨끗한 거 우리 좀 주면 안 될까? 인도적 차원에서 쓸 수 있다고 하니까 구호물품 실어 나르는 용도로, 어, 한국 대통령이 우리에게 준다면 구호물품 우리 실어 나르고, 어, 그리고 좀 시간 남으면 전투지원용으로 좀 쓰면 안 될까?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뭐 사실은 아프리카 지금 쿠데타 일어나서 난장판이 되는 니제르, 그 옆에 있는 말리, 필리핀, 니제르군이 운영하고 있는 케이엠 사오공 닷지차예요. 이런 식으로 저개발 국가에서 아주 인기가 좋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우리 퇴역하는 케이엠 사오공 닷지차 많은데 이거 중에서 좀 괜찮은 거 보내서 인도주의적 목적을 전제로 우크라이나에 지원을 하면 어떨까? 사용은 그들이 알아서 하시고 우리는 인도주의적으로 어, 그런 차원에서 주면 되죠. 검토해 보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한국군 무기가 잘 사용되고 있다고 하니까 좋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